혹시 저녁에 먹은 음식이 잠자는 동안 혈관을 막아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심장내과 진료 현장에서 저는 수없이 많은 환자들이 이런 이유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는 견과류 몇 알, 평범한 저녁 간식이 다음날 아침 생사를 가를 수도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괜히 불안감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실제 임상에서 확인된 의학적 근거와 사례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음식을 소화하고 대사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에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던 습관도 60세 이후에는 혈압, 혈당, 수면과 직결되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한심장학회 보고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약 30%는 잠자는 동안 증상이 발현됩니다. 특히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 혈압이 크게 변동하는 시간대가 가장 위험합니다. 만약 그 전날 저녁에 혈액을 끈적이게 하거나 나트륨과 당분을 과다하게 올려놓는 음식을 섭취했다면 위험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건강 상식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실제 생활을 지켜내는 실질적이고 검증된 의학 지침을 제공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잠시 멈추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댓글창에 준비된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 입장 링크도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영상에서 다 전하지 못한 생활 속 건강 팁, 정부 제도와 지원 소식까지 함께 나누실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뇌혈관을 살릴 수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경고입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잠자는 동안 뇌졸중의 위험을 키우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50세 이후부터 대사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밤늦게 음식을 먹어도 아침에 큰 문제가 없지만 나이가 들면 같은 습관이 심혈관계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저녁에 섭취한 지방과 당분은 소화가 더뎌지면서 혈액 속에 오래 머물게 되고 이는 혈압 변동이 큰 새벽 시간대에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심뇌혈관질환학회 자료를 보면 뇌졸중 환자의 약 3분의 1은 수면 중에 발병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새벽 시간대의 혈압 상승과 혈액 점도 변화가 맞물리면서 발생하는 의학적 현상입니다. 즉, 저녁 식사 선택이 그날 밤 혈관 건강을 좌우하는 결정적 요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임상 현장에서 제가 만난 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68세 남성은 평소 건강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 습관처럼 말린 과일과 호두를 챙겨 먹곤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그는 화장실로 향하다 갑작스럽게 쓰러졌고 가족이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남지 않았지만 검사 결과 저녁 식사 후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안전 기준의 2배 이상 치솟아 있었습니다. 혈액이 지나치게 끈적해지면서 뇌혈관에 작은 혈전이 생긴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처럼 특정 음식이 나쁘다기보다는 섭취 시점이 문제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아침에 먹으면 몸이 에너지로 잘 활용하지만 밤에는 오히려 혈관을 막는 위험 인자가 됩니다. 따라서 고령층일수록 음식의 종류뿐 아니라 시간을 고려한 식습관 관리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살펴볼 7가지 대표적인 견과류 사례는 이러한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시들입니다. 그 각각이 낮에는 약이 되지만 밤에는 독으로 바뀔 수 있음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음식은 피칸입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맛 덕분에 케이크나 차와 함께 즐겨 먹는 경우가 많아 노년층에게도 인기 있는 간식입니다. 겉보기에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저녁 시간대에 섭취할 경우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피칸에는 상당량의 포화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해 이 지방을 어느 정도 소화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몸은 휴식 모드로 전환되고 혈액순환과 소화 속도가 모두 느려집니다. 이때 처리되지 못한 지방은 혈액을 끈적이게 만들어 혈전 형성 위험을 높입니다. 이는 곧 허혈성 뇌졸중의 주요 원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62세 박 씨는 은퇴 후 매일 저녁 호두 타르트와 피칸을 곁들여 차를 즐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화장실로 가던 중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가벼운 뇌졸중으로 회복할 수 있었지만 검사 결과 저녁 식사 후 혈액 내 지방 수치가 크게 상승해 작은 혈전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무엇을 먹느냐만큼 언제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피칸 자체가 해로운 음식은 아니지만 활동량이 줄어드는 밤에 먹게 되면 심혈관계에 과부하를 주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피칸을 포함한 지방 함량이 높은 견과류는 아침이나 점심, 즉 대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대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피칸은 시간을 잘못 선택했을 때 건강에 독이 될 수 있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제 다음 견과류인 잣이 어떤 위험을 숨기고 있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잣입니다. 작고 고소한 맛 때문에 죽, 샐러드, 고급 요리에 자주 활용되며 노인분들이 부담 없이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불포화지방이 풍부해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문제는 지방산의 비율에 있습니다. 잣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이 성분은 적정 비율로 섭취할 경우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오메가3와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오메가6가 과도하게 많고 오메가3 섭취가 부족하면 혈관 내 만성 염증이 촉진되어 동맥경화와 고혈압 위험이 증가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은 수천 명의 성인을 장기간 추적 조사한 결과 오메가6와 오메가3의 비율이 10대 1 이상으로 벌어진 집단은 균형을 유지한 집단보다 고혈압 발병 위험이 2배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영양학 이론이 아니라 실제 임상 데이터로 확인된 결과입니다. 낮에 잣을 먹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밤, 특히 저녁 7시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혈관이 이완되고 회복해야 하는 시간대에 오메가6가 과도하게 들어오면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됩니다. 이로 인해 수면 중에도 혈관 염증과 압력이 높아져 뇌졸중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잣을 섭취하고 싶다면 활동량이 많은 오전이나 점심 시간대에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반드시 고등어, 연어 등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잣은 건강식이 아니라 혈관에 부담을 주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는 음식이라도 섭취 시점과 균형이 맞지 않으면 위험으로 바뀝니다. 다음은 세 번째 견과류, 헤이즐넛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헤이즐넛입니다. 고급 초콜릿이나 디저트에 흔히 들어가는 재료로 특유의 고소하고 진한 풍미 덕분에 많은 분들이 즐겨 찾습니다. 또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 혈관 확장과 혈액순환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섭취 시간입니다. 낮에 활동할 때는 혈관 확장 효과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밤에는 상황이 정반대가 됩니다. 수면 중에는 심혈관계가 안정과 회복을 해야 하는데 이때 혈관이 과도하게 확장되면 혈액이 뇌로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는 위험이 생깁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기립성 저혈압, 즉 자세를 바꿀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이 잘 발생합니다. 울산에 거주하는 65세 여성 김 씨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그녀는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와 함께 헤이즐넛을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화장실로 가기 위해 일어나는 순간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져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뇌졸중은 아니었지만 의사는 밤 시간대 헤이즐넛 섭취가 혈관을 과도하게 확장시켜 일시적으로 뇌혈류가 부족해진 것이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헤이즐넛은 낮에는 도움이 될 수 있으나 밤에는 혈압 조절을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 간식으로 소량 섭취하는 것은 괜찮지만 저녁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겉보기엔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견과류라도 섭취 시간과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견과류, 기억력 향상 식품으로 잘 알려진 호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기억력과 뇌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두뇌 영양식으로 불려왔습니다. 실제로 낮 시간대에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섭취 시점입니다. 호두 무게의 절반 이상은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에너지로 활용되지만 밤에는 대사 속도가 떨어져 소화되지 못한 지방이 혈중에 그대로 남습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은 점점 끈적해지고 심장은 더 큰 압력으로 혈액을 밀어내야 합니다. 결국 수면 중 부정맥, 가슴 두근거림, 깊은 수면 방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할 경우 혈전 형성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 호두 몇 알을 먹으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밤 시간대에 호두를 섭취하면 소화 불량과 속쓰림이 생기고 동시에 혈중 지방 농도가 상승해 심혈관계에 부담을 줍니다. 오히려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셈입니다. 따라서 호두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아침 식사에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트밀이나 요거트, 샐러드에 곁들이면 기억력과 뇌 건강을 돕는 동시에 심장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호두는 그 자체로 훌륭한 식품이지만 저녁 이후 섭취는 위험 요인이 됩니다. 시간을 잘못 선택하면 약이 아니라 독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은 소금 함량이 문제되는 피스타치오와 아몬드, 그리고 가공된 혼합 견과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피스타치오입니다. 짭짤한 간식으로 사랑받는 견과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피스타치오는 이미 소금에 절여져 볶아져 있습니다.
낮에는 활동량이 많아 땀과 소변으로 나트륨을 어느 정도 배출할 수 있지만 저녁에 섭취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밤 시간대에 나트륨이 과다하게 들어오면 체내 수분이 정체되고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심장이 과부하 상태에 놓입니다. 원래는 밤에 혈압이 낮아져 심장이 쉬어야 하지만 피스타치오의 과도한 염분은 이를 방해해 수면 중 뇌졸중이나 심부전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스타치오는 소금에 절이지 않은 제품을 낮에 소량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섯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특히 소금에 볶은 아몬드는 심혈관 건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한 줌에도 150mg 이상 나트륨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녁에 섭취하면 하루 동안 이미 축적된 나트륨에 더해져 혈압 상승을 유발하고 심장은 밤새 쉬지 못한 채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불면, 가슴 두근거림, 호흡 곤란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아몬드를 즐기고 싶다면 무염 제품을 선택해 아침에 요거트나 오트밀과 함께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혼합 견과류, 이른바 트레일 믹스입니다. 포장된 제품에는 아몬드, 호두, 캐슈넛뿐 아니라 건포도, 말린 바나나 같은 건과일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설탕이나 소금, 보존제가 첨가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 떨어뜨리며 소금은 혈압 하강을 방해합니다. 결국 밤에 섭취하면 부정맥, 수면장애, 혈관 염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서울의 한 대형 병원 연구에 따르면 밤 9시 이후 당분과 염분이 높은 스낵을 먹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부정맥 발생률이 약 1.8배 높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생활 습관이 심혈관계 질환으로 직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혼합 견과류를 건강 간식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직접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염무가당 원물 견과류와 자연 건조 과일을 섞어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영양도 살리고 불필요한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 아몬드, 혼합 견과류는 모두 낮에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저녁 이후 섭취 시 심혈관에 큰 부담을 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제 견과류 외에도 우리가 흔히 먹는 저녁 식사 음식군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견과류 외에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저녁 식사 메뉴 중에는 혈관과 심장을 위협하는 음식들이 많습니다. 특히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전통 음식과 간식들이 의외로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나트륨이 많은 발효식품과 국물 요리, 당분이 많은 디저트류, 그리고 기름기가 많은 튀김과 가공육이 있습니다. 첫째, 김치된장찌개라면 같은 고염 식품군입니다. 한국인의 식습관과 깊이 연결된 음식이지만 문제는 과도한 나트륨입니다. 저녁에 소금을 많이 섭취하면 혈액 속 삼투압 균형을 맞추기 위해 몸은 수분을 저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량이 늘어나고 잠자는 동안 혈압이 정상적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새벽 시간대 뇌졸중 발병률이 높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현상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71세 남성 최 씨는 저녁마다 말린 생선과 된장찌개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반신이 마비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응급치료로 회복했지만 그는 평생 먹어온 음식이 이렇게 위험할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익숙한 음식일수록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둘째, 요거트, 과자, 아이스크림 같은 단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달콤한 간식을 먹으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려 오히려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땀이 나거나 심장이 두근거려 잠에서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단맛이 당긴다면 저녁이 아닌 낮 시간대에 찐 단호박이나 찐 고구마 같은 자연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셋째, 튀김과 가공육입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이나 햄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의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밤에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주고 속쓰림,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더 큰 문제는 여분의 지방이 간에서 혈중 중성지방으로 전환되면서 혈액을 끈적이게 하고 수면 중에도 심장에 부담을 준다는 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저하와 고혈압, 동맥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가볍게 해야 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위와 심장을 동시에 고려한 식단 관리가 필수입니다. 신선한 채소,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기름기 없는 찐 생선이나 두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사 후에는 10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만으로도 소화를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음식 그 자체가 아니라 섭취 시점과 양에 있습니다. 소금, 당분, 지방은 적절히 조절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저녁 이후 과잉 섭취는 혈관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합니다. 이제 우리는 식단의 위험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운동 습관에서 간과하기 쉬운 위험 요인과 50세 이후 안전한 운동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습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하지만 50세 이후에는 잘못된 운동 습관이 오히려 혈압과 혈관에 위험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 무리 없이 하던 동작도 노화된 몸에서는 갑작스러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67세 김 씨는 건강을 위해 플랭크 운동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90초 정도 버티던 중 어지럼증을 느꼈고 급히 일어나다 머리를 부딪혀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진단명은 기립성 저혈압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은 떨어지고 혈류가 뇌까지 도달하는 속도가 늦어집니다. 갑작스러운 체위 변화가 혈액 공급 불균형을 일으켜 어지럼증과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령층에게는 빠른 스쿼트, 장시간 플랭크, 거꾸로 서는 요가 자세 등 고강도 동작이 위험합니다. 혈압 변동이 커지고 심장에 갑작스러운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운동은 근육 강화 효과보다 낙상과 심혈관 사고 위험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운동은 노화 방지와 혈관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예를 들어 무릎을 바닥에 대고 30초간 플랭크를 하는 것만으로도 복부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의자에 앉아 상체를 천천히 숙여 척추를 스트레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벼운 아령을 들어 올리거나 벽에 기대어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리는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무게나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러한 저강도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유지하며 낙상 위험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즉, 50세 이후 운동의 원칙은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호흡과 심장 박동에 맞춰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경쟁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자기 관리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식습관과 운동을 아우르는 세 가지 황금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시간에 먹기입니다. 50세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져 같은 음식이라도 섭취 시간에 따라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지방과 당분이 많은 음식은 아침이나 점심에 섭취해야 에너지로 활용되고 밤에 먹으면 혈관을 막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저녁은 가볍게 소화가 잘 되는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올바른 방식으로 먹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식하면 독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위와 심장이 동시에 부담을 받으므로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영양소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호두와 함께 설탕이 많은 음료를 곁들이면 오히려 이점이 줄어듭니다. 음식은 단독으로 적절한 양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셋째, 올바른 수준의 운동입니다. 무리한 고강도 운동보다는 가벼운 동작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호흡과 심장 박동에 맞춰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운동이야말로 장수의 비결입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같은 기본 동작을 생활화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 여부에 따라 건강 수명은 크게 달라집니다. 즉, 언제, 어떻게, 얼마나라는 기본 원칙만 지켜도 혈관 질환의 상당 부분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생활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저녁에 먹는 작은 음식 하나가 어떻게 수면 중 심혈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견과류, 발효식품, 단 음식, 튀김류 등 일상적인 식습관이 뇌졸중과 심장질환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시간과 방식으로 먹고 적절한 운동을 실천하면 같은 음식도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자원이 됩니다. 즉, 건강은 특별한 비밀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차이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저녁 식사 시간과 식단을 다시 점검해 보십시오. 소금을 줄이고 단 음식을 낮 시간대로 옮기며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은 달라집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과 규칙적인 저강도 운동을 생활화한다면 뇌졸중과 심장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노후를 더 안전하게 만드는 생활 지침을 드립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창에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참여해 보시길 권합니다. 식습관뿐 아니라 최신 건강 연구와 지원 제도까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지침일 뿐 개인의 의료 상담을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